와, 밤잠 설쳐가면서 멀리 온 보람이 있네. 물 색깔도 좋고, 어우, 베이트 피시들도 많고. 야, 바람도 아직 안 부니까 정말 그림 같고 좋네. 어디서부터 해볼까?
마음이 급해지고 발걸음이 빨라지는 이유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
고기도 뛰네. 하... 자, 에볼루션. 이번 시간 제가 찾아온 필드는 전라남도에 위치한 지석천입니다. 자, 지금 이곳에 도착을 해서 주변을 둘러보니까 벌써 푸릇푸릇 봄 기운이 느껴지고 있는데요. 서울 인근 필드 같은 경우는 아직 이렇게 푸릇푸릇하지가 않습니다. 역시 남녘은 남녘인 것 같네요. 자, 지석천의 배스들 과연 봄을 맞이했는지 이제부터 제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을 믿고 이 계절을 기회의 발판으로 삼아 다시 시작된 배스낚시 탐사. 물속 배스들이 어디에 자리하고 있을지는 예상할 수 있지만 놈들과의 만남은 쉽게 장담할 수 없는 상황.
피시. 오케이.
지석천 봄배스. 녀석들을 만나기 위해선 또 한 번 끈질긴 도전과 탐사가 필요할 뿐이다.
좋아. 피시. 그렇지. 돌을 딱 치는 순간 오는구나. 오. 아, 일단 잔잔하고 아기자기한 포인트가 많으니까
모든 곳이 포인트라 해도 과언이 아닌 지석천 일대.
좋아. 진짜 언제 딱 배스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던지고 싶은 곳이 정말 많네.
영산강의 제일 지류로 전남권의 대표 필드 중 하나인 지석천은 다양한 바닥 지형에 수몰나무와 수초가 고르게 분포돼 있어 사시사철 언제나 기대가 큰 장소. 그러나 배스는 알 수 없는 존재다.
이쪽은 아직 아닌 것 같다. 야, 여긴 내가 들켰어, 배스들한테. 바람이 불 때. 하, 수초 때 왜 아직 안 붙어있지? 야, 저기 인공구조물이 있네, 물속에. 하수관 같은 게. 좋아. 좋아. 떼장에 배스가 아직 안 붙어 있는 걸 보니까 베이트 피시가 물 가운데 쪽에 있어서 아직 안 붙은 것 같다. 그렇다면 베이트 피시가 있는 쪽 커버, 그런 쪽에 있을 수가 있겠지. 피시. 오케이. 오케이. 오, 힘 제법인데 나와. 크기는 크진 않네. 이야, 파이팅이 상당히 좋구나. 우와, 좋아.
역시 인공구조물에 배스들이 있었나 봐요. 지금 계속해서 연한 육초라든지 수몰나무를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었는데 입질이 없었어요. 근데 왜 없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베이트 피시가 물 가운데 쪽에 자리를 잡고 있었거든요. 이동을 하다가 물, 물가 쪽보다는 좀 연안에서 좀 떨어진 곳에 인공구조물을 발견을 했는데, 자, 이 녀석이 숨어 있었네요. 인공구조물 근처에는 베이트 피시가 있었습니다. 피시. 좋아, 오케이. 오우, 이야, 좋다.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작은 녀석들이. 오, 아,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졌구나. 아, 아, 같은 포인트 인공구조물에서 또 강력한 입질, 팍 치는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Spinnerbait. 야, 역시 spinnerbait. 지금과 같은 봄철에 상당히 위력을 나타내는 그런 루어 중에 한 루어인데요. 단순히 던지고 감는 동작만 반복을 해도 상당히 거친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 배스들은 산란을 앞두고 왕성한 먹이 활동을 통해서 체력을 만들어야 하는데 어느 정도 볼륨감이 있고 자극을 주는 상당히 큰 형상을 하고 있는 spinnerbait가 상당히 먹음직스러울 수도 있고 또한 공격 본능을 자극을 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spinnerbait를 배스들이 상당히 봄철에 강하게 공격을 해주는 성향이 있는데, 자, 이곳 지석천에 있는 배스들도 현재 spinnerbait를 상당히 강하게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봄철 위력을 나타내주는 spinnerbait.
하나의 루어 패턴과 하나의 포인트를 통해 이곳 지석천 배스들의 활동성과 녀석들의 활동 범위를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된 상황. 이번엔 또 다른 포인트와 패턴을 알아볼 차례다.
아, 나무가 또 멋진 나무가 하나 들어가 있네. 추와, 여기서도 한번
그래서 찾은 곳은 중상류권 수몰나무 포인트.
잘 들어갔다. 아, 너무 멋있고.
이씨. 오케이. 나무까지. 오우, 왜 이렇게 힘이 좋냐. 우와. 아. 아우. 텍사스 리그. 야, 이 녀석은 길쭉합니다. 야, 상당히 길쭉한데 상당히 날씬해요. 지금 나무 연안 쪽을 싹 텍사스 리그로 훑고 있는데 이 녀석이 라인을 탁 물고 쫙 끌고 이동하다가 저한테 잡혔습니다. 칠 점 삼 X heavy 엑스에이치 십육 파운드 카본 라인. 아, 나무 봐라. 좋아 보이는 자리가 정말 많네. 아, 어디가 좋을까? 아, 이제 날씨가 더워지는구나. 아, 왜 나무에 bass가 안 붙었지? 연안가에서는 입질이 거의 없네. 야, 여기는 돌들이 좀 돌바닥이 잘 돼 있는데 바닥을 한번 볼까?
이번엔 바닥권이다.
야, 여기는 다 돌바닥이네. 어우, 드글드글한데 바닥이? 야, 이렇게 바닥이 좋은데 저 위쪽은 밋밋한 뻘바닥이고 이쪽은 돌바닥, 채널도 있을 테고. 그러면 분명히 bass가 이런 데는 붙어 있을 텐데, 하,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여전히 그 어떤 것도 확신할 순 없다.
야, 이거 지석천이 지금 들어오면서 보니까 진짜 수몰나무도 잘 발달돼 있고 연안의 떼장도 정말 기가 막히게 발달돼 있는데 그런 곳에서 bass 입질 받기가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지나가다가 다 뻘바닥을 제가 목격을 했었는데 물속에 돌이 연안에서부터 쫙 보여요. 그래서 지금 바닥 채비로 지금 바닥을 읽어보고 있는데 바닥이 상당히 좋아요. 물골도 있는 것 같고, 야, 이런 곳도 bass가 붙어주기 상당히 좋은 그런 포인트거든요. 근데 입질이 없어요. 있을 텐데 아무래도 지금 또 생각이 나는 건 어느 정도 피딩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bass들이 배를 채우고 물골이라든지 그런 자기들의 sanctuary 그런 곳에 있는 것 같은데, 패턴을 좀 바꿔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먹을 생각이 없다라면, 이미 배가 불러 있다라면 공격해서라도 물게 만드는 그런 패턴을 시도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루어를 먹기보단 공격하게 만들어야겠다. 좋아.
현재로서 방법은 하나뿐.
아무래도 여기는 bass가 있는데 안 무는 것 같으니까 리액션 바이트라든지 배스들이 산란하기도 좋은 조건이니까 배스가 알짜리를 보러 왔으면 거슬리게 만들어서 공격하게. 하, 이 패턴이 통해야 되는데.
확실한 포인트지만 입질이 불확실하다면 놈들을 상대로 할 수 있는 건 하나다.
Fast moving. 빠르게 하다 멈춰주고.
그래서 선택한 채비는 crankbait. Crankbait의 요란함과 소란함을 통해 배스란 녀석들의 공격 본능을 깨워야 한다.
피시. 그렇지. 오, 좋아. 으아하, 이거거든. <laughs> 자, 지금 배스가 상당히 빠른 fast moving의 액션에 공격을 해줬는데, 제가 지금 의도한 패턴은 배스가 루어를 먹이로, 먹이로 인식을 하고 먹게끔 하는 패턴이 아닌 자극을 하는 거죠. 지금 바닥이 상당히 좋아요. 배스의 산란장 조건도 갖추고 있는 그런 바닥 같은데, 어느 정도 배스들이 배를 채운 상태라 그러면 자기에게 어느 정도 영역을 구축하는, 산란장 자리를 구축하는 그런 포인트에 시끄러운 crankbait가 자극을 주는 거죠. 침투를. 그럼 먹을 생각이 없더라도 쫓아내기 위해, 텃세를 부리기 위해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공격 본능을 자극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 아주 빠른 액션이기 때문에 입안에 넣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루어를 강력하게 와서 공격을 한 그런 형태의 입질일 수도 있고, 아니면 루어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입에 넣지 못한 그런 상황일 수도 있는데, 야, 어쨌건 지금 이 패턴을 지금 바꿔봤더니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Crankbait. 지금 shallow crankbait를 써도 되는데 삼 미터 정도 들어가는 크랑크로 바닥도 강하게 찍으면서 물속에 있는 흙먼지도 일으키고, jerking으로 crankbait를 아주 요란하게 rattle음 계속해서 배스를 화나게 만드는 거죠. 배스 보고 이 crankbait를 먹이로 생각하고 먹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배스에게 스트레스를 줘서 자기 영역, 산란장으로 봐둔 자기 땅에 들어온 침입자로 인식을 하게. 근데 만만한, 작은 사이즈의 만만한 침입자 때문에 화가 난 배스는 강하게 공격을 해서 먹을 생각이 없더라도 쫓아내는 행위라든지 물어버리는 행위를 나타내기 때문에 아기자기한 게 피시. 좋아. 오, 힘 진짜 좋다. 오케이. 이야. 우. 사이즈 좋은데 역시 fast moving에 아,
빠른 액션에 만난 또 하나의 bass.
으, 으, 십 파운드라서. 오케이. 아,
패턴을 찾아간다.
야, 지석천 배스들이 힘이 정말 와, 끝내줍니다. 어, 지금 체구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야, 거의 crankbait를 완전히 먹겠다고 입속에 가득히 탁 집어넣었어요. 자, 어느 정도 살짝 패턴을 찾은 것 같은데 슬로우한 움직임보다는 아주 빠른 액션, 순간적인 리액션이 배스들의 공격 본능을 자극을 하는 것 같네요. 야, 상당히 힘이 좋은데요, 지석천 배스.
연달아 모습을 드러낸 지석천 배스를 통해 선택한 채비와 공략 포인트에 대한 믿음이 더욱 커진 상황. 또 한 번 같은 포인트를 같은 채비로 다시 노릴 수밖에 없다. 물속 배스들이 잔뜩 신경질이 난 모습으로 산란장을 지키고 있다면 놈들의 습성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하기 때문이다.
천천히 감기에는 어필이 부족한 것 같고, 좀 빠르게 움직였을 때 리액션이라든지 순간적으로 빠른 움직임의 배스들이 공격 본능이 자극돼서 따라와서 물어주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느린 액션보다는 전체적으로 오늘 어필이 통하는 것 같다. 어필 자극을 해야 되네. 감다가 기다려주고 갑자기 또 움직여주고, 불규칙한 액션, 리액션 바이트를 노려야겠다.
예상했던 그대로
피시, 오케이. 역시 빠른 패턴. 오! 아, 아까보단 좀 작네. 야, 얘는 아슬아슬하게 걸렸다.
놈들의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다.
아슬아슬하게. 으!
놔라. 으샤. 아, 역시 crankbait. 자, 패턴을 찾은 것 같습니다. 같은 패턴에 계속해서 배스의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Crankbait.
밝혀지는 패턴! 하지만 아직은 모자라다.
자, 오후 피딩 타임 한번 찾아보자. 새로운 곳에서.
어느덧 오후 또 다른 패턴을 밝힐 시간.
아, 여기도 괜찮네.
이번엔 좀 더 상류 쪽으로 이동해 새로운 포인트와 더 나은 배스의 존재를 확인해보려 한다. 장소가 어디든 놈들이 있을 곳은 정해져 있어서다.
아, 왔어. 피시. 오케이. 오, 멀리에서 배스가 나오는데. 오케이. 아, 배스가 있구나. <laughs> 아, 사이즈도 괜찮네. 아, 얘 왜 이렇게 힘을 못 쓰니? 아, 우와. 후. 아, 날씬하다. 야, 지금 새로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바닥 지형을 한번 느껴보려고 프리리그 바닥 웜채비죠. 지금 장타를 날려서 바닥을 지금 느껴보고 있었는데 상당히 바닥 지형이 괜찮아요. 지금 물속에 자갈밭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아주 먼 곳에서 이 녀석이 웜을 아주 좀 강력한 입질이었어요. 먹겠다는. 지금 피딩 타임이 다가와서 그러는 것 같은데 프리리그 웜채비를 아주 강력하게 공격해준 지석천 배스입니다.
자갈밭, 프리리그 웜채비 또 하나의 지석천 배스를 확인하기도 했다.
야, 라인이 그냥 스크래치가 아주 심해졌네. 바닥 지형이 상당히 거친 돌바닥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빡빡 긁었더니 라인이 상당히 스크래치가 심해졌습니다. 라인 체크를 수시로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공략 수심층의 특성상 채비 손실의 위험은 크지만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포인트.
이야. 야, 바닥 지형 정말 마음에 드네 여기.
그만큼 확실한 장소다.
어우, 드글드글하다. 어우, 바닥이 이런 바닥이야. 지금 이런 바닥에 배스들이 있을 거야. 밑걸림도 피하면서.
자, 이제 먹겠다는 배스들이 안 붙었나? 그냥 배스한테 존재감을 알려줘야겠다. 자, 이번엔 바이브레이션으로. 어, 비거리 좋아. 왔어. 피시. 오케이. 오, 힘이. 아우. 야, 있었어. 아, 아, 제대로 걸렸구만. 아, 그렇지. 후아. 아, 깨끗하다. 바이브레이션 플러그. 아, 돌 사이사이를 아주 강하게 lift and fall과 빠른 버닝을 이용을 해서 배스들의 공격 본능을 다시 한번 자극을 시켜주니까 성질 급했던 이 녀석이 와서 강하게 또 입질을 해줬습니다. 바이브레이션.
또 하나의 패턴, 바이브레이션. 가능성을 다시 확인했다.
누가 이기나 보자. 배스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입을 열어주지 않는 것 같다. 그랬을 때 계속 한 가지 패턴으로 계속 공략을 하기보다는 다양한 패턴을 시도를 해서 배스의 입을 열게 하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명심해야 될 점이 하나 있죠. 배스는 상당히 공격성, 공격 본능이 강한 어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배스가 배가 부르다든지 먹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 의심이 될 때는 배스의 공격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방법이 또 오늘과 같이 상당히 잘 통할 수가 있는 거죠.
다양한 채비를 통해 공격 본능을 자극하면 배스는 먼 곳에 있지 않다.
이쪽 바닥이 그나마 돌들이 이쪽이 더 큰 돌들이 많은 것 같아. 이쪽이. 이씨, 그렇지. 돌을 땅 치는 순간 오는구나. 오, 역시 큰 돌이 있는 곳. 오, 으아, 오케이. 아, 조심 조심. 야, 이번에 바이브레이션 플러그가 큰 돌에 딱딱 부딪히는 순간 바로 이 녀석이 또 아주 강력한 입질을 보여줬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요. 바이브레이션.
또 한 번 배스의 본능을 확인한다.
자, 재밌었다 오늘. 자, 오늘 지석천을 찾아와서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예상했던 것 같이 호조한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배스들이 있을 것 같은 자리에 배스들이 있어줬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변수가 있었죠. 배스가 있을 것 같은데 입을 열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오늘 하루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상황 여러분들도 한번 배스가 먹어주지 않을 땐 다양한 패턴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그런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오늘 여러분들이 보신 것과 같이 배스의 공격 본능을 자극하는 방법, 강력한 어필과 리액션으로 배스의 입을 열 수가 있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